자본잉여금하고 자본조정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자본잉여금은 주로 대변에 발생합니다. 근데 자본조정은 여기 있는 것은 차변에 발생됩니다. 예외적으로 미교부 주식배당금 있죠? 이것은 자본조정으로 해서 대변에 발생되게 돼 있어요. 우리 신주를 발행했어요. 아, 우리 활증 발행했을 경우 주발, 주식 발행 초과금이 되죠. 이것은 대변에 발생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할인 발행했을 경우에 차변에 발생되죠. 자본금을 감소했어요. 이때 우리 감자라고 그러죠. 따라서 감자 차익은 대변에, 감자 차손은 차변에 발생합니다. 그리고 자기 주식을 취득했을 때는 자본 조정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처분해 갖고 우리 이익이 발생했어요. 이때는 자기 주식 처분이 자본잉여금이 되는 겁니다. 만약 손실을 봤어요. 그러면 자기 주식 처분 손실 해갖고 자본 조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본잉여금하고 자본조정은 우선 상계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즉 자본잉여금이 아, 지금 발생했어요. 아, 이백이 발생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아, 주식 할인 발행 차금에 백이 계상돼 있어요. 그럼 먼저 백부터 상계하고 나머지 주식 발행 초과금 백만 우리 아, 남겨두는 겁니다. 즉 순액을 재무상태표 자본에 표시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언제나 자본잉여금하고 자본조정에 대해서는 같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하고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아, 감자차익, 감자차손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주식 처분이 자기 주식 처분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상계한다. 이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죠.